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서울의 밤하늘이 별빛보다 더 눈부셨던 그날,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무대 중앙에 섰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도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마음은 무거웠다. 무대에 오르기 전 한 장의 편지를 전달받은 그는 팬이 보낸 그 편지의 내용에 숨을 삼키고 말았다. 그 편지는 암투병 중인 오랜 팬이 마지막 희망으로 보낸 진심의 고백이었고, 그 진심은 김용빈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용빈님, 저는 지금 병상에 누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어요. 아픈 몸으로도 살아갈 용기를 내는 이유는 오직 당신의 노래입니다. 당신이 무대에서 부를 때마다 저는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제 마지막 소원이 있다면 그건 당신의 무대를 직접 보고 듣는 것입니다. 그 문장 하나하나가 김용빈의 심장을 두드렸다. 그는 무대를 위해 매일같이 연습하고 자신을 가꾸고 늘 밝은 모습으로 관객을 대하지만 오늘만큼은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책임감을 느꼈다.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곳이 아니었다. 그에겐 누군가의 삶과 맞닿는 진정한 위로의 공간이었다. 콘서트가 시작되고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출 때 관객들은 평소보다 더 깊은 감정이 실린 그의 표정을 알아챘다. 마이크를 잡은 손이 살짝 떨렸고 첫 가사가 울려 퍼지는 순간 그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길 수 없었다. 그대를 위한 노래, 이 한 곡에 제 마음 전부를 담겠습니다. 그가 부른 곡은 팬이 가장 좋아했던 곡이었다. 투명하고도 깊은 음색이 울려 퍼질 때 그 자리에 함께한 수천 명의 관객뿐만 아니라 전 세계 생중계를 통해 시청하던 수많은 외국 팬들 역시 눈물을 훔쳤다. SNS는 곧바로 폭발적인 반응으로 가득 찼고 진짜 위로가 된 무대, 진심이 전해졌다. 이 노래를 듣고 살아갈 용기를 얻었다. 는 댓글이 끊이지 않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공감이었다. 사람의 고통을 알고 함께 아파하고 음악으로 감싸 안는 힘. 그 힘은 누가 시킨 것도 꾸민 것도 아니었다. 오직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었고 그 진심이 오늘의 무대를 전설로 만들었다. 김용빈은 그렇게 단 한 곡으로 한 사람의 인생에 빛을 비췄고 동시에 전 세계 팬들에게 노래가 가진 치유의 힘을 증명해 보였다. 그가 가진 힘은 단순한 노래 실력이 아니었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공감이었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에 대한 평가는 그래서 다르다. 그저 잘생긴 외모나 무대 매너로 팬들을 사로잡는 스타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질 줄 아는 따뜻한 감성을 지닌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인생의 애환과 희로애락을 담는 음악인 만큼 김용빈의 진심 어린 무대는 세대를 초월해 감동을 준다.
게다가 그는 오랫동안 무명의 시간을 버텨왔다. 조명도 없고 박수도 없던 시간 속에서도 그는 스스로를 다듬고 기회를 기다렸다. 그 지난한 시간을 통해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눈물 짓는 법을 배웠고 관객의 숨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익혔다. 그리하여 그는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닌 마음을 움직이는 가수가 된 것이다. 그날 무대를 끝내고 난 후 김용빈은 조용히 팬의 병원에 영상 편지를 전했다. 당신 덕분에 제가 오늘 진짜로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살아가 주세요. 당신의 삶이 더 많은 사람에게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은 팬뿐만 아니라 수많은 네티즌의 마음을 움직였고 해외 유명 언론에서도 한국 가수의 진정한 감동 무대로 보도되며 화제를 모았다. 이 모든 사건은 단 한 사람의 진심에서 시작되었고 그 진심은 또 다른 수백만 사람의 마음을 울렸다. 김용빈은 가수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을 만들어냈고 그로 인해 우리는 다시 한번 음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보게 된다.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시간 그 이상이었다. 그것은 삶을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었고 사랑을 다시 믿게 하는 메시지였으며 우리가 서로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진실이었다. 그리고 질문을 던지게 된다. 당신에게도 김용빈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진심이 있는가? 당신은 오늘 누군가의 삶의 위로가 되었는가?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진정한 위로의 장이었다. 그의 눈물이 보여준 것은 단지 감정의 흔들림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한 깊은 공감이자 진심이었다. 암투병 중인 팬의 사연을 통해 우리는 연예인과 팬의 관계가 단지 일방향적인 소비가 아닌 서로를 지탱해주는 별표 별표, 교감 별표 별표의 관계임을 새삼 확인할 수 있었다. 과연 요즘 같은 시대에 이렇게 진심을 다해 팬을 위로할 수 있는 스타가 몇이나 있을까? 무대 위에서 김용빈이 흘린 눈물은 단순히 감정에 휩싸인 눈물이 아니라 음악이 가진 치유의 본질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진심이 담긴 무대는 말보다 더 강한 힘을 발휘하며 세계 수백만 외국인들의 마음까지 움직였다. 실제로 영상이 해외로 퍼지며 노래로 위로받은 순간이라는 제목으로 다양한 언론에서 보도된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K트로트가 지닌 감성의 힘, 그리고 그 안에서 빛난 김용빈이라는 존재는 한국 가요계에서 다시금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다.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봐야 할 점은 명확하다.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스타가 된 후에도 김용빈이 보여주는 태도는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그는 자신의 위치가 높아졌음에도 여전히 팬 한 명 한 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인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닌 그가 어떤 가수로 남고 싶은지에 대한 확고한 철학의 반영이다. 단 한 명의 팬을 위해 울 수 있는 가수. 바로 그것이 김용빈의 진정한 강점이 아닐까? 또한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김용빈은 팬과의 이야기를 단순한 콘텐츠가 아닌 인생의 스토리로 승화시켰다.
팬 한 사람의 존재가 아티스트의 무대에 영향을 주고 그것이 다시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이 선순환 구조. 이처럼 김용빈은 음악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잇는 브릿지 역할을 자처하고 있다. 이런 아티스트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음악을 소비하는 것이 아닌 함께 살아가는 도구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누구의 삶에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가? 당신에게 김용빈 같은 위로의 존재는 누구이며 당신은 또 누구의 김용빈이 되어줄 수 있을까? 이처럼 김용빈의 한 무대는 수많은 질문을 남겼고 이 질문들은 단지 팬덤이나 음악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사회 전반적으로 진정성과 공감이 사라져가는 이 시대에 그의 행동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감동은 연기가 아니라 진심으로부터 온다. 마지막으로 되묻고 싶다. 당신이 오늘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면 그 진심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그리고 김용빈처럼 누군가의 삶 속에서 희망이 되어줄 수 있는가? 이 글을 읽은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당신이 본 김용빈의 모습은 진정한 스타였나요? 아니면 한 사람의 인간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지금 우리가 나눌 진심 한마디가 또 다른 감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악은 끝났지만 그 감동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진심을 기억해야 한다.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 김용빈. 그 이름 석자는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 시대의 감동 그 자체로 남게 될 것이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서울의 밤하늘이 별빛보다 더 눈부셨던 그날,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고 천천히 무대 중앙에 섰다. 그러나 그 어느 때보다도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마음은 무거웠다. 무대에 오르기 전 한 장의 편지를 전달받은 그는 팬이 보낸 그 편지의 내용에 숨을 삼키고 말았다. 그 편지는 암투병 중인 오랜 팬이 마지막 희망으로 보낸 진심의 고백이었고 그 진심은 김용빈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건드렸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용빈님, 저는 지금 병상에 누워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어요. 아픈 몸으로도 살아갈 용기를 내는 이유는 오직 당신의 노래입니다. 당신이 무대에서 부를 때마다 저는 살아있다는 걸 느껴요. 제 마지막 소원이 있다면 그건 당신의 무대를 직접 보고 듣는 것입니다. 그 문장 하나하나가 김용빈의 심장을 두드렸다. 그는 무대를 위해 매일같이 연습하고 자신을 가꾸고 늘 밝은 모습으로 관객을 대하지만 오늘만큼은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책임감을 느꼈다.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곳이 아니었다. 그에겐 누군가의 삶과 맞닿는 진정한 위로의 공간이었다. 콘서트가